안녕하세요. 저는 35살 가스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여자예요. 전 남편과 7년 전에 이혼했고 돌싱녀로 살다가 얼마 전 좋은 남자를 만나서 재혼을 했습니다. 현재 남편과는 동갑으로 몇 년간 저희에게 가스를 납품받는 거래처 식당 사장님이었어요. 중국 음식점을 운영하는 제 남편은 저와 가스 배관 수리 문제로 자주 연락을 주고받다가 연이 닿게 되어 결국 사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도 돌싱이었는데 이혼한 지 1년밖에 되질 않아 저와의 만남에 대해 오랫동안 고민한 듯 했지만 결국 저를 놓치기 싫다면서 그날로 저와 남편은 서로에게 사로잡혀버리고 말았네요. 아무래도 둘 다 아이가 없으니 크게 신경 쓰이는 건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만남을 이어오던 중 한 번은 남편의 이혼 사유를 물어보니 술기운을 빌려 괴로운 듯 말하더군요. 전 부인이 자신보다 10살이 어렸는데 결혼한 지 9년 정도가 되었을 때쯤 전 부인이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난 걸 알게 되었는데 그런 사이를 오래 유지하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신과의 아이를 갖기 싫어했었던 걸 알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전 부인을 많이 사랑해서 웬만하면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그런 모든 사실을 알고서도 억지로 참고 살았는데 집안 곳곳에 일부러 불륜 흔적을 남겨놓았다네요. 결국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싶어서 이혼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는데 진심으로 전부인을 많이 사랑한 감정이 전해져 왔습니다. 사실 오래된 거래처 고객이다 보니 상품 홍보를 위해서 영업직원과 몇 번 방문했던 터라 전부인을 본 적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얼마나 금술이 좋았는지 가게 안에는 아내와 같이 찍은 사진이 도배가 되어 있었고 가게 이름도 아내 이름을 따와 지을 정도로 각별한 부부의 모습을 봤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이 이혼을 하니 한 번씩은 다 수근수근거렸고 저도 그중 한 명이었죠. 그런데 그랬던 제가 이 남자와 사랑에 빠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제 남편은 빨개진 얼굴로 제 손을 잡으며 말하더군요. 내가 원래 해바라기 같은 면이 있어. 한번 마음 주면 정 떼기 쉽지 않은데 이혼 이후로 유일하게 내 눈에 들어온 여자는 당신이라고 제게 고백을 했습니다. 새삼 심장이 쿵쾅대며 설레더군요. 진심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썩 듣기 나쁜 말은 아니어서 속아주는 셈치고 남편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연애 초반부터 지금까지 항상 달콤하고 부드러운 남자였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저를 아기 다루듯 감싸주고 보호해 주었어요. 아마도 어린 여자와 살았기 때문에 이런 습관이 몸에 익었나 보다 했죠. 왠지 모르게 전부인에게도 이렇게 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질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전부인 이름을 본따서 만든 가게 상호명이 거슬렸던 저는 바꿔달라고 부탁했지만 남편은 가게 이미지와 홍보를 해둔 게 있기 때문에 바꾸긴 어렵겠다며 저를 설득하더군요. 제게 좋은 말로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씁쓸했지만 남편의 말도 조금은 설득이 되었고 완고한 태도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남편과 저는 좋은 감정으로 만나다가 양가 부모님께 허락을 받았네요. 하지만 둘 다 재혼인 상황이어서 우선 혼인신고를 먼저 했고 결혼식은 조금 미루기로 했습니다. 결혼식만 안 올렸다 뿐이지 사실혼 관계였던 거죠. 혼인신고 이후 저는 남편 집으로 들어가 동거를 했고 이미 법적으로 부부였기 때문에 저는 그 남자의 아내로서 그리고 며느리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다시금 결혼 생활을 하면서 아내의 역할을 해보니 참 낯설더군요. 혼자 살던 습관에서 벗어나 누군가와 같이 하루를 맞이하고 끝내는 것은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덜렁거리고 집안일을 한꺼번에 모아서 처리하는 저와는 다르게 남편은 매순간 깔끔을 떨며 잠시라도 어질려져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을 꺼려하는 깔끔한 성격이더라고요. 그렇지만 남편은 싫은 소리 한번 하지 않으면서 특유의 자상함으로 따뜻한 말을 건네주었어요. 여보, 힘들면 내가 할 테니까 그냥 당신은 당신 일만 봐. 어차피 내가 집안일 하려는 사람과 결혼한 게 아니고 사랑해서 결혼한 건데 당신이 스트레스 받는 거 싫어라며 든든하게 절 안아주니 예전에는 느껴본 적 없는 처음 느껴보는 남편의 따뜻함에 몸이 녹아내릴 지경이었습니다. 자상함은 개미 코털만큼도 없던 전 남편과는 달리 저를 아껴주며 보듬어주며 곁을 지켜주고 시댁의 공격으로부터도 잘 지켜줬습니다. 어느 날 시댁에 갔는데 시아버지가 어디 며느리 음식 솜씨 한번 보자며 제게 저녁 식사를 차려보라고 했네요. 집안일은 젬병이었던 저는 예상치 못한 미션에 우왕좌왕하다가 인터넷 요리 레시피를 보며 겨우겨우 재료를 파악해서 만들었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린 탓에 시아버지가 배가 고프다며 나오셨고 제가 만든 음식 맛을 보았는데 갑자기 표정이 변하더라고요. 솜씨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젓가락을 탁 내려놓으시면서 말했습니다. 아가야. 아니 참내 마흔을 앞두고 있는 너한테 아가야라고 말하기도 참 별스럽구나. 나이를 먹었으면 음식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 음식을 업으로 삼는 사람 집안에 시집와서 남편한테 요리도 부려먹을 작정이냐고 말하더라고요. 옛날 아가는 어린 나이였으니 가르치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러자 옆에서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에게 눈치를 주었지만 시아버지는 아랑곳 않고 제 면전에 대고 계속 나이 얘기로 제 상처를 후벼 파면서 상처가 되는 말들을 쏟아내시더라고요. 그걸 보다 못해 남편이 한마디 하더군요.
그만하세요, 아버지. 제 아내 앞에서 하실 말씀은 아니잖아요. 어딜 그딴 여자랑 제 아내를 비교하세요? 아버지께서 두 번 다시 이런 말씀 하시면 앞으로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라며 통쾌한 사이다를 날려주었는데 얼마나 고맙던지요. 저런 아버지 밑에서 어떻게 우리 남편 같은 아들이 태어났는지 그야말로 놀랄 노자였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나오니 저도 더 잘해야지 하는 마음이 커지더라고요. 전 남편과의 이혼 사유가 시댁과의 갈등이었던지라 재발 방지 차원으로 저는 긴장을 늦추지 않고 건성으로나마 그냥 아버님 성격을 내내 맞춰드렸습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어머니는 틀어져 버린 부자 사이가 마음에 쓰이셨는지 술상을 봐오셨습니다. 시아버지와 남편은 잔을 주고받으며 얘기를 나눴고 저는 시어머니와 부엌에서 과일을 먹으며 얘기를 하던 도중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얼마 전 전며느리였던 아이가 우리를 찾아오지 않았겠니? 라고 말하더라고요. 다시 우리 아들이랑 합치고 싶다면서 도와달라고 무릎까지 꿇고 간절하게 말했답니다. 시아버지가 전며느리를 싹싹하고 애교가 많아서 많이 예뻐했었다고 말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바람난 며느리 난 그렇게 용서가 안 되는데 니네 시아버지는 전혀 아랑치 않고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법이라며 달래기 바쁘더라고 라고 시어머니께서 귀띔을 해주시는데 어쩐지 식사 내내 저와 그 여자를 비교를 했던 거구나 싶었네요. 황당하고 불쾌해서 귀가 더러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바람은 실수고 음식 솜씨는 실수라고 봐주시기 어려웠던 건지 별안간 바람난 며느리 뭐 예쁘다고 비교질 해대나 싶었는데 이미 전 며느리의 수작질이 깔려 있었던 겁니다. 밤이 깊어가자 시부모님은 자고 가라고 제안하셨습니다만 저는 시아버지가 거북했죠. 그래서 저는 남편과 함께 집에 가겠다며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저는 취한 남편을 대신해서 운전대를 잡았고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린 후 차를 출발시키고 한참 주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남편이 속이 울렁거린다며 차를 잠시 세워보라고 하더군요. 남편은 내리자마자 속을 비워냈고 목이 마르다며 등을 두드리고 있던 제게 건너편 편의점에서 물 좀 사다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알겠다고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말하고 편의점으로 가기 위해 파란불에 건널목을 건너던 찰나 브레이크를 밟는 소리와 동시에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하필 신호를 지키지 않았던 차에 교통사고를 당하고 말았던 거죠. 남편은 술이 확 깼는지 놀라서 달려왔고 쓰러진 저는 병원에 실려가 온갖 검사를 마친 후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다행히 심각한 건 아니지만 인대 쪽에 문제가 생겨 당분간 다리를 쓰긴 어렵다고 말하더군요. 답답해도 나중에 고생하지 않으려면 몇 달간만 잘 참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친정시댁 식구들은 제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리에 한달음에 달려오셨고 남편은 다 본인 탓이라며 그때 아내한테 물 심부름만 시키지 않았으면 교통사고 나지 않았을 거라고 울면서 자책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런 남편을 위로하며 나 괜찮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었네요. 시아버지는 그 와중에서도 혀를 끌끌 차시며 시댁에서 자고 가라는 말을 안 들어서 벌받은 거라고 하시는데 대꾸할 힘도 없었던 저는 몸 아픈 것도 서러운 판국에 그마저도 꼭 참아내야만 했습니다. 남편은 그 후로 병원에서 먹고 자고 하며 전보다 몇 배로 제게 신경을 써주며 잘해줬습니다. 다리가 불편해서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을까봐 손수 떠먹여주고 난 후에야 가게를 나갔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더라고요. 남편이 허구한 날 씻겨주고 재워주고 먹여주니 정말로 아기가 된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보험 때문에 5인실에 입원했는데 주위 사람들이 하나같이 신랑 너무 잘 만났다며 부러움을 샀어요. 일도 안 가고 남편과 깨소금을 풍기며 같이 있으니 오히려 더 행복한 나날이었습니다. 그러던 찰나 어느 날 남편이 퇴근을 하고 찾아와서 무거운 얼굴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여보, 나 사실은 요새 가게 매출이 많이 떨어져서 지방에 계신 스승님을 좀 찾아뵈어야 할 것 같아. 가서 신메뉴 개발 조언도 좀 얻고 여러 가지 방안도 연구할 겸 한 일주일 동안은 다녀와야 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 말에 조금은 서운했지만 내색하지 않고 괜찮다고 잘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어느 정도 다리도 많이 나았고 목발 쓰면 거동도 할만하다고 애써 웃어 보였어요. 남편은 제가 맘에 쓰였는지 떠나간 일주일 동안 저를 돌봐줄 친정엄마에게 용돈을 챙겨드렸고 의사와 간호사 선생님께도 잘 좀 봐달라는 얘기를 남겨 일주일 동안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매일같이 붙어있던 남편이 있다가 없으니까 허전하더라고요. 주위에 같이 입원한 환자들도 하나같이 신랑은 어디 갔냐고 찾았습니다. 저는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틈만 나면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를 않았고 몇 분 후 당분간 연락이 어려울 것 같다며 일 다 끝나고 연락하겠다고 제게 장문의 통만 보내왔습니다. 이해는 하지만 남편의 빈자리가 컸던 저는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요. 뭐 얼마나 바쁘길래 전화도 제대로 못하나 싶었습니다. 하루 이틀은 그래도 어떻게 버텼는데 3일 4일이 지나니 정말 보고 싶어서 도저히 못 버틸 지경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남편을 사랑하고 있는 줄 짧은 헤어짐으로 알게 되었네요. 그 사이 저는 담당 주치의에게 퇴원을 희망한다고 말을 하였고 의사도 퇴원을 해도 좋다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마침 남편이 돌아오기 하루 전날이라 오전 중 퇴원 수속을 받고 집으로 갔죠. 그런데 뭔가 이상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거실에는 너저분하게 쌓여져 있는 병들이랑 캔 그리고 치워놓지 않은 마른 안주들이랑 널브러져 있었고 부엌에는 반찬통이며 김치통이며 뚜껑이 열려진 상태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안방에는 침구류가 흩어져 있었고 화장실은 쓰레기들이 굴러다녀 하수구가 막혀서 물조차 제대로 내려가지를 않더라고요. 분명 남편의 성격상 깔끔한 상태로 집안이 잘 정리되고 있을 줄만 알았는데 이게 어찌된 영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저를 케어해주시던 친정엄마와 함께 역한 냄새를 참아가며 불편한 몸을 이끌고 조금씩 청소를 시작했고 한참 고생을 해서 간신히 집 상태를 되돌려 놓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석연찮은 마음을 뒤로 한 채 친정엄마를 돌려보냈고 혼자 침대에 누워 내일 올 남편을 깜짝 놀래켜주기 위해 이런저런 이벤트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새벽 2시쯤 도어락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며 누군가가 들어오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잠이 들락말락했던 저는 순간 정신이 확 들었고 숨을 죽이고는 잔뜩 겁을 먹은 채 힘들게 몸을 일으켜 조용히 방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자기야, 우리 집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하고 공항 갔었나? 라는 여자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문을 살짝 열고 봤더니 그 여자는 몇 년 전 제가 봤던 전 남편의 부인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너무 큰 충격을 받았고 도대체 왜 제 남편이 전부인과 함께 우리 집으로 들어온 거지라는 생각과 동시에 가슴이 두근대기 시작했었죠. 즉각적으로 안 좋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전부인이 뺀질나게 시댁에 드나들더니 기어코 우리 남편을 유혹을 했나 싶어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은 뭔가 꺼림직했는지 주위를 둘러보는 듯 하다가 이내 방을 향해서 오더라고요. 저는 순간적으로 저도 모르게 장롱 속으로 일단 급하게 몸을 숨겼습니다. 이내 안방불이 켜졌고 그토록 그리웠던 남편이 제 눈앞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표정이 너무 어두워져 있었고 제가 알던 남편이 맞는지 의심스러웠습니다. 이내 방을 둘러보더니 촉이 왔는지 어린가로 전화를 걸더군요. 여보세요. 김미나 환자 보호자 되는 사람인데 혹시 김미나 씨 퇴원했나요? 라고 묻는데 심장이 쿵쾅쿵쾅 떨렸습니다. 남편의 어두운 표정을 보고 있으니 뭔가 제가 죄를 짓고 숨어 있는 건가 싶고 두렵더라고요. 남편은 전화를 끊으며 앞에 있는 전부인한테 말했습니다. 큰일 났어. 아무래도 우리 집 사람 퇴원한 것 같아. 집안 청소 싹 하고 집에 없는 걸 보니 친정에 간 것 같은데 너 이제 돌아가. 그리고 내 뜻대로 일주일 동안 이별 여행 다녀왔으니까 완전히 우린 끝난 거야. 알겠지? 라며 전부인의 어깨를 부여잡더라고요. 순간 판단력이 흐려지며 머리가 새하얗게 멍해졌습니다. 이별 여행, 하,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별 여행이라니요. 다들 생각하듯이 남편은 일주일 동안 지방에 있는 스승님께 간다는 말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사실은 전부인하고 일주일 동안 이별 여행을 갔다가 왔던 거였죠. 그것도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하고 있던 저를 내팽겨두고 말입니다. 그 말을 듣는데 배신감에 눈물이 나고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군요. 믿었던 남편의 배신에 치가 떨렸습니다. 남편의 전부인 아니죠. 남편의 상간녀는 남편에게 안기며 말하더군요. 오늘 하루만 더 자기랑 같이 있었으면 했는데 도움을 안 주네. 어쨌든 고마워 자기야. 내 부탁 들어줘서. 자기한테 미련이 남아서 예전 시댁에도 찾아가고 그랬는데 이걸로 만족할게. 그래도 마지막으로 보냈던 밤들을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라며 혼자서 무슨 비련의 여주인공이 된 것 마냥 남편의 곁을 울면서 스쳐 지나가더군요. 남편은 전부인을 밖으로 내보내고 한숨을 내쉰 후에야 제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롱에서 천천히 나갔죠. 그러자 남편은 엄청나게 당황해 하면서 말하더라고요. 여보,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당신이 왜 거기 있는 거야? 라고 심하게 말을 더듬는데 저는 제 휴대폰을 남편에게 확 집어 던지고는 울고 불며 난리를 쳤습니다. 야, 이 분리수거도 안 되는 쓰레기야. 어떻게 네가 교통사고까지 당한 날 내팽겨치고 전부인이랑 여행을 다녀올 수 있어? 네가 짐승이지 사람이야? 어떻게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라며 숨을 헐떡거리며 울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가슴 아픈 얼굴로 허울 좋게 저를 위로하며 달래더니 꼭 안아주면서 말하더군요. 미안해. 다 내 잘못이야. 사실 헤어진 전 부인이 당신이랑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계속 나랑 재결합하자고 했었어. 내가 안 통하니까 우리 부모님한테도 찾아갔더라고. 그런데 내가 당신하고 결혼 약속까지 다 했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배신을 해. 전 부인한테 한참 동안 여러 번 알아듣게 설명했는데 끝끝내 이별 여행 다녀오면 날 놓아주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녀온 거야. 내가 당신을 사랑하니까 정말로 그 여자랑 다 끝내려고 이별 여행 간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별 여행을 다녀온 것도 다 저희 부부 사이를 위해서라고 합리화시키는데 대꾸할 가치도 없는 멍멍이 소리에 허탈함과 실망감까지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이가 없던 저는 물었습니다. 그럼 집안 꼬라지는 왜 이렇게 어질러 놓은 건데? 설마 나 입원하고 있는 사이 그 여자랑 우리 신혼집에 들어와서 산 거야? 남편은 우물쭈물하다가 한참 고민을 하다가 말하더군요. 원래 전부인이랑 6년간 살았던 곳인데 여기 집 구할 때 전부인 친정에서 돈을 보태줬어.
전부인 귀책 사유로 이혼하게 되면서 나한테 다 넘겼었는데 바람난 남자와 헤어지고 갈 곳이 없다며 찾아왔더라고. 그래서 당신이 입원하고 있는 사이 이 집에서 잠시 있게 해준 거야. 그냥 나도 모르게 좀 불쌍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옛날에 그 여자 집에서 돈 좀 보태줬다는 걸 빌미로 나랑 신혼생활을 하고 있는 이 집에 그 여자를 들여놓다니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용서가 안 되는데 이별 여행까지 갔다니 말이 되냐고. 내가 만약 교통사고 안 났으면 어쩌려고 그랬냐? 이런 걸 보고 하늘이 도왔다고 하는 건가? 나 니들 절대로 용서 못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고 말했죠. 제가 속이 좁은 건지 모르겠지만 이딴 짓을 벌인 남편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별 여행 어디서 그럴듯한 말로 불륜지를 포장하는지 그따위건 개나 주라 그래요. 그들에게 로맨틱했던 일주일의 시간을 아무것도 모르고 남편을 그리워하며 보냈던 걸 생각하니 더욱 울분이 치솟았습니다. 저는 악에 받쳐 소리를 지른 후 남편의 만류를 뿌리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와 목발을 짚고 새벽 밤거리를 울면서 걸었네요. 여태 흘린 눈물 모은 것보다 더 펑펑 쏟았던 것 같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내 남자의 극단적인 행동에 충격을 받은 저는 친정 집에 머물면서 결국 남편과와는 시간을 갖자고 했네요. 남편은 틈만 나면 찾아와서 제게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일은 전혀 없었다고 싹싹 비는데 마음이 돌아선 저한테는 남편의 모든 행동이 믿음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말하더군요. 그 여자랑 끝났다는데 왜 내 말을 믿지를 못해? 당신이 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당신이 지금 날 못 믿고 이렇게 헤어지면 지금 나한테 이렇게 대한 걸 후회할 거고 그 여자처럼 날 다시 찾게 될 거야. 왜 여자들은 뻔한 행동을 계속하는지 모르겠네. 당신 나중에 그때 가서는 소용없어. 내 말 명심해. 그 뻔뻔한 말에 있는 정도 다 떨어지더라고요. 저는 결국 이혼을 감행했고 무턱대고 혼인신고를 빨리 한 탓에 빨간 줄만 하나 더 생겨버렸습니다. 남편이 그 이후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남편이 운영하던 중국집은 주인이 바뀌어 다른 사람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예전 부인 이름을 딴 상호만 보면 그날의 충격이 떠올라 심장이 뛰고 기분이 나빠지네요. 어쨌든 저는 짧은 결혼 생활을 끝내고 싱글로서 삶을 살아가는데 역시 싱글의 삶이 제게는 제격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결혼은 두 번 다시 없으리라 장담할 수 있어요. 대신 자유로운 연애는 실컷 하고 살게요. 이제는 결혼보다는 연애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